아주 특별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근본인 연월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연월이 좋으면 일시가 나쁘더라도 연월에서 받은 걸로라도 먹고 살잖아요. 그죠? 근데 뭐, 연월이 나빠버리면 받을 게 없으니까 일시까지 나빠봐. 그러면 이제 엉망진창 돼 버리는 거지. 이런 근본적인 이치를 이제 이해를 하고 나서, 아하, 연월의 조합이 이렇게 돼 있어야 좋구나. 그렇게 이제 터득되는 날 사주 보기가 이제 쉬워지는 거죠. 그게 뭐냐면 바로 시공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게. 책 2편의 시공론이 그런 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2편은 지금 요거 말하는 거예요. 연월의 그 구조론.
네.
여기에서 그냥 게임이 끝나버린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일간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경신월이다 그러면 무조건 나쁘다는 거예요. 일간이 뭐든 간에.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계해임술이다. 이건 무조건 나빠요. 이유 없어요. 그냥 나쁜 거예요. 근데 어떤 이유인 거는 제가 그 시공론 설명할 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왜 나쁜지에 대해서는. 책에도 있고. 그냥 나쁜 거예요. 그냥.
음.
무슨 뭐.
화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화가 있어야 되는데 수기로만 가득 차 있잖아요. 그죠?
네.
이게 좋을 리가 없죠. 이미 그러면 조상 부모 볼 게 없는 거고, 육친 분명히 그 한 두세 명은 단명했을 거고, 볼 게 없는 거예요.
음, 음.
나 혼자 힘들게 자수성가해서 살아가야 되면, 이게 무슨 뭘 따지고 어쩌고 따지게 뭐 있어요. 그죠? 그냥 그런 것을. 제가 표현할 때 그냥 그런 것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남들은 좀 미친놈으로 보겠죠. 장난하나? 지가 무슨 신이야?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근데 훗날 가면 저 이해하시겠죠. 그냥 그런 것을이란 이 말 뜻을. 그냥 그렇게 정해져 있는 걸? 뻥을 치는 게 아니고. 이게 갑을 이해할 때는 뿌리를 내리고 그 뿌리를 위로 상승, 수직으로 상승해 가려고 하다. 이게 갑목의 운동 방향성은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개예요. 하나는 뿌리를 내리다. 이때는 수기를 볼 때. 하나는 위로 수직 상승하다. 이건 화기를 볼 때예요. 요 두 개만 잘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근데 갑목은 대신에 오로지 직선 운동만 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고지식하고 질러대는 방향이 직선적이라는 거예요. 운동으로 말하면 검도 같은 거예요. 검도. 검도는 상대방의 급소를 찔러 죽인다며요? 난 무서워 죽겠어, 사무라이. <laughs> 닌자도 무섭고. <laughs> 근데 이게 겨울이다 보니까 갑목이 주위에 있는 게 기토, 임수 이런 것만 있단 말이에요. 갑목이라는, 목이라는 거는요, 무조건 옆에 땅이 있어야 돼요. 땅이 없는 이 갑을목은요, 피곤한 거예요. 이 안정이 안 돼요.
음,
싸돌아다닙니다, 이게.
어,
이런 것도 아무 이유 없어요. 격국 없고 이런 거 상관없어요.
음,
그냥 땅이 없으면 불안정한 거예요. 뿌리를 내리고 싶은데 뿌리 내릴 곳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갑인일주다 이러면은요, 한번 뿌리를 내리면 이사를 안 가기 때문에 갑인일주들은 보통 20년 이렇게 이사 안 가요.
음, <laughs>
30년, 20년 이사 안 갑니다. 근데 땅이 있으면 더더욱 안 가겠죠. 땅이 있으면 이거 한번 뿌리를 내린 다음부터는 안 옮기려고 그래요. 그래서 갑인이 토가 좀 있는데 갑인이다 그러면 아따 이사 징그럽게 안 가시겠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우리 집에서 20년 살았어요 이래요. 나는 우리 집에서 30년 살았어요 이래요. 자연의 이치 다 그대로죠. 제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설명하는 모든 것들이 자연의 이치에서 빗대서 설명하거든요. 근데 안 맞을 것 같아도 다 맞아요. 즉 인간도 자연의 일부더라 이런 얘기죠.
네,
근데 그걸 자꾸 인간을 기교적으로만 만드니까 테크닉만 늘어가지고 못 보는 거예요. 그냥 자연에 빗대면 되는데. 근데 이제 갑목의 단점은 자기가 원하는 거는 원래 딱딱함을 풀어 헤치고 부들부들해지고 싶지만 임수가 있어버리면 부들부들해지질 못해요. 계속 뿌리를 내리고 계속 뿌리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부들부들하고 싶지만 임수가 계속 수기를 공급하면서 응축하게 만들거든요.
음,
이 임수 자체는, 임수 갑목은 겨울이라고 그랬죠.
네,
그래서 임인이 겨울 간지예요. 임인이. 그래서 임인 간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남들이 볼 때는 남자답다고 볼 수도 있고 직설적이다 볼 수도 있고 뭔가 조금 뭐 이렇게 냉정하다고 볼 수도 있고 뭐 이런 느낌이에요. 계묘하고는 틀려요. 혹시 둘 다 알고 계신다며요? 임인은 어때요? 근데 또 거기 화기가 많으면 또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근본이 그래요. 근본이 이미 좀 차가워요. 그러니까는 임갑기, 임갑 갑기, 갑기임 이런 것들은 가장 쉬운 직업 물상이 건설이에요. 건설. 왜냐하면 이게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죠. 그것도 기토의 임수로 갑목이라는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마치 땅에 새로운 갑목을 세우는 거랑 똑같아서 이게 건설이에요. 근데 주로 설계 쪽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임수도 하강 운동이고 갑목도 임수가 있으면 하강 운동이고 기토도 안으로 짱 박는 운동이고 기초공사 안에서 기초공사 하는 거예요. 고로 설계 건설 중에서의 설계 부분이 되겠죠. 근데 요 그 갑이라는 계절, 갑이라는 게 주로 활동하는 계절은 자축인 이렇게 돼요. 자월, 축월, 인월. 우리가 생각하는 자월, 축월, 인월이에요. 그러면 왜 자월, 축월, 인월에서야 그게 되냐면은요. 성장하다의 개념을 가진 갑목은 성장하다의 개념이 없는 해수에서는 성장이 안 돼요. 이 해수라는 거, 자축이며 진사오며 신유술해, 해월은 음기만 있어요. 양기가 아직 없어요. 양기가 아직 없고 육음으로 음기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성장하려는 기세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근데 자월에 이르면 임수와 계수가 교차되면서 계수에서 일양이 생기거든요. 일양이 생긴다. 즉 밖으로 향하려는, 즉 성장하려는 의지가 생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때 가서야 갑목이 성장을 시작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축토에 가서 뿌리를 속에 보이진 않지만 속에 뿌리를 내리고 인월에 가서야 확실하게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축토에서 보이지 않게 축이라는 터전 거기에다가 보이지 않게 어떤 실뿌리 같은 걸 내리고 있으면 인월에는 축토를 근거로 확실하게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이게. 그 과정이 자축인이에요. 옛날에 자축인을 옛날 고서에는 천지인이라고 그렇게 표현해요. 인목이 사람이라는 거죠. 인목이 생기라는 거고 인목이 만물이라는 뜻이에요. 자수는 보이지 않는 생명체, 즉 실체는 없으나 존재는 하는 생명체를 말하고 그 생명체가 축토에서 배양돼서 인목으로 드러난 이 과정이 천지인, 하늘과 땅과 사람 이런 식으로 표현했었죠. 근데 어찌됐든 갑목이라는 그 생기는 자월, 축월, 인오를 지나면서 확실하게 자기 모습을 드러내요. 갑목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런 운동인데 잊지 말아야 될 두 가지는, 아하, 갑목은 임수를 보면 뿌리를 밑으로 내리려고 하는구나. 병화를 보면 아하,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구나. 근데 요때 갑이 임수를 안 보고 계수를 봐요. 그럼 맛이 참 묘해요. 계갑이. 그게 계갑인데 그게 이제 간지로 보면 갑자가 돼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자인이 돼요. 이건 뿌리를 내리는 것도 아니고 안 내리는 것도 아니고 참 불안정한 모습이에요, 이게. 임수를 만나면 뿌리를 확실하게 내리는데, 근데 갑자가 되면 이게 제 자수에는 임수도 있고 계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뿌리 내리고 한쪽에서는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고, 이게 불안정한 상태예요. 그러니 밖으로 향하려면은 튼튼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가 그런 식의 공부 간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기초만 튼실해지면 무궁무진한 통변의 세계가 있어요. 근데 기초를 튼튼하게 안 하면 어느 일정 기간 가면 돌아버릴걸? 못 따라와요. 뭔 말인지 몰라서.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열심히 뿌리 내려야 돼요, 우리는. 확실하게 이해를 할 때까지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근본 자연의 이치를 알아야 되니까. 요 놈이 이제 해자축을 지나서 인오를 지나서 자축 인을 지나면 갑목이라는 놈이 밖으로, 땅 밖으로 탈출을 시도하죠. 이거를 그래서 땅 밖으로 뚫고 나와서 정확하게 나 을목이거든 이라고 표현한다고. 근데 그렇게 뚫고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수기 때문이죠. 수기가 계속 임목에게, 아니 이제 갑목에게 그거를 공급을 해주니까 한쪽으로 뿌리 내리고 한쪽으로는 <clears throat> 아까 그 자울의 그 계수 때문에 양기를 올려주는 기능 때문에 한쪽은 뿌리 내리고 한쪽은 성장한다고. 그러니까는 자월의 임수와 계수가 전환됐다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또 그러면은 자월부터는 계수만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세상에는 절대 그런 거 없어요. 항상 임수와 계수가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여요. 병화 정화가 동시다발, 경금 신금이, 갑목 을목이.
그 다음에 병화, 정화가 뭐 다 똑같아요. 요 두 개는 비록 양음, 하나는 양기고 음질이지만 두 가지의 속성은 절대로 어느 기운이 딱 끊어져서 새로운 양기가 딱 끊어지고 음질이 그때부터 시작하고 이런 거 절대로 없어요. 반드시 양기와 음질이 교차해 가면서 그 모양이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양기는 저 양의 기운을 계속 소진시키면서 그 기운이 점점 점점 없어져 가는 대신에 그 양기의 도움으로 음질이 계속 그 새를 키워가다가 물질을 완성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갑목이라고 해서 임수를 보면 무조건 뿌리를 내리지만 자월에 이르면 자수라는 글자에는 임수와 계수가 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한쪽에서는 뿌리를 내리고 한쪽에서는 밖을 향해요. 그리고 그걸 해주기 때문에 축토 임목에서 뿌리로 나오고 묘월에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발견했는지 잘 생각해봐요. 갑이라는 속성을 어떻게 결정했겠어요? 그 사람들이 봄에 땅 밖에 있는 땅 밖으로 기어나온 을목을 보면서 저게 뭐지? 저게 뭐지? 라고 봤을 거 아니에요. 겨울 내내 눈만 써있던 그 땅 위에 갑자기 파릇파릇 뭐가 나오더라는 거죠. 그걸 또 분명하게 캐봤을 거 아니에요. 캐봤더니 이런 뿌리가 있더라는 거죠. 아하, 요게 근본 뿌리고 이게 갑이구나. 요 갑이 물을 먹고 이 양기의 발산이 계수에 의해서 양기가 발산되면서 밖을 향하게 돼서 이 봄이 점점 열이 오르니까 땅 밖으로 싹으로 기 올라오는구나. 그 속성을 갑으로 표현했다는 거죠. 아, 그러면은 갑이라는 놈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위로 수직운동을 하는구나. 그 수직운동의 결과물이 을목이구나. 여기까지 발견한 거예요. 갑을의 관계는. 이해됐어요? 거기 이제 이 갑목은 그런 식으로 이러한 특징으로 그거를 지속적으로 그 영감탱이들이 이 고민을 했겠지. 아, 갑. 그래가지고 이러한 속성, 즉 뿌리 내리고 위로 올라가고 이런 속성을 뭘로 결정하지? 갑이라는 게 임수를 먹었단 말이야? 수기를 먹고 있단 말이야? 수기라는 거는 원래 임병이니까, 임수니까 이게 응집하는 기운이란 말이야? 근데 이 갑은 수기를 먹고 자월부터는 또 계수에 의해서 또 분산도 시작한단 말이야? 아하, 그러면 딱딱한 것을 부드럽게 만드는 애, 갑은 그런 속성을 갖고 있네?
딱딱한 것을 부드럽게 만들기 시작하는 게 갑이네? 갑이 최대한 딱딱해진 게 뭐요? 을이네? 요거를 자평진전에서 아주 더럽게 어려운 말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 카페 올려놨죠, 그죠? 뭐 갑이 갑이고 갑의 을이고 을의 갑이고 지금 그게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의 변화에 의해서 갑이 을로 변화한다는 것 뿐이에요. 근데 갑의 원래의 속성은 지금까지 이야기한 그런 속성을 갖고 있는데 갑이 시간이 흐르면 을이 되더라. 을의 속성은 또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굴신이 가장 자유롭고 좌우로 확산할 수 있고 이런 성향을 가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을이란 놈이 글자 안에 있다고 그러면 얼마나 그 사람은 이 까불까불 까불까불 이게 부들부들 야들야들 이 싸돌아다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묘월에 태어나면 한 곳에 절대 못 사는 거예요. 이렇게 묘월에 태어나면. 절대 자기 집에서 안 살고. 태양 선생님 혹시 그거 들어보셨어요? 토끼는 집 앞에 풀을 뜯지 않는다. <laughs> 근데 토끼는 굴을 여러 군데 파고 토끼는 원래 갔던 길을 절대로 가지 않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절대 한 곳에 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게 묘월에 태어난 사람들이 그래서 자기 집을 두고도 자기 집에서 안 살아요. 자기 소유한 집이 있어도요.
네.
전세나 월세 살아요.
음,
묘목이라는 특성이 그래요. 자기 집을 안 지켜요. 왜 자기 집을 안 지킬까요? 을목이 그래요. 갑목은 땅을 지키잖아요.
네.
그러면 갑목은 얼마나 보수적이겠어요. 갑목은 뿌리니까 땅을 지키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갑목이 보수적이에요. 근데 을목은 땅 밖으로 나왔잖아요. 땅을 버렸죠.
네.
땅을 버렸다는 뜻은 뭐야? 근본을 버리겠다는 뜻밖에 더 돼요. 맞죠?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을목은.
네.
그걸 어려운 말로 공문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공문. 즉 다른 말로 집안일은 안 하고 밖에 나가서 밖에 일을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음,
을목은. 그럼 을목으로 태어난 사람은 집안 살림 잘 하겠어요? 못 하겠어요? 못 하겠죠. 밖으로 나가서 사회활동은 잘해도요. 집안일은 더럽게 못해요. 하기 싫어해요. 왜? 밖으로 기 나가라는 게 묘목인데? 을목인데? 밖으로 나가라는데 집에 있겠어요?
을목이라는 놈이 나중에 이제 을경합 이런 물상을 볼 때 이 좌우 확산을 좌우로 확산시키는 모든 행위, 그것이 을목이에요. 을목이 천간에 있으면 말 잘할까요? 못할까요? 잘하겠죠. 전파도 잘 시키겠죠. 홍보 이런 것도 잘하겠죠. 왜냐면 말이 을목 자체가 좌우로 퍼뜨리는 행위니까. 을목을 어려운 물상으로 보면 뭐 다 포함돼요. 뭐 카톡이니 메시지니 편지니 전파니 뭐 뭔가를 퍼뜨리는 행위는 다 을목이에요. 그것도 급속도로 빠르게 해요. 만약 그게 병화까지 있어봐요. 끝내주겠죠. 그럼 을목이 병화를 보면 으다다다다다다 떠들어도 되겠죠. 그죠? 그런데
그러면 을사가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 을사를 잘 쓰면 공익으로 을목이라는 생명체, 활기, 활력, 이 을목이라는 생기를 만방의 사화로 퍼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짝짓기로 써버리면 이거는 순 색욕만 담하는 거예요.
음,
이거는 이 간지들은요, 절대로 일방적인 게 없어요. 사람들은 착각하는데요. 을사 간지가 있으면 을사는 무조건 짝짓기라고 착각하잖아요. 아니에요.
예.
물론 짝짓기라고 하는 사람도 이 세상에 없어요. 저 말고는. 아마 태양님 못 보셨을 거예요. 어디에서 을사는 짝짓기 간지라고 하는 거는.
사가 그렇다 그랬잖아요. 사, 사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을사, 신사, 정해, 다 그래요. 그런 간지를 갖고 있는 것들은. 근데 그 중에서 다 짝짓기가 다 틀려요. 을목이라는 좌우 확산을 하는, 즉 생기를 전파하는 게 을목이잖아요. 그죠?
예,
을목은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많은 생기를 확산시키는 거잖아요.
음,
그 확산시키는 행위를 하는 게 사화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을사라는 거는 근본적으로 수많은 생기를 이 세상에 전파시켜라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잘못하면 뭘로 전파시키냐면 짝짓기로 전파시키는 거죠.
<laughs>
이곳저곳에 새끼 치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옛날에 을사년 남자가 있는데요. 어느 정도로 이 짝짓기를 하냐면 병원에 아파하고 누워있는데 또 간호사를 꼬시고 있더래요. <laughs> 그런 사람들은 이제 색욕으로 전파하는 경우죠. 그러니까 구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그 을사를 제대로 쓰는 사람이라면은 주로 공익을 위해서 이 세상에 좋은 산소를, 을목은 산소 같은 거예요. 생기를 공급하는 거예요. 그죠? 저 아들, 큰아들 사주의 월주가 을사거든요.
어,
잘못하면 저도 짝짓기 아니면 공익 둘 중에 하나겠죠. 아버지가 월주니 을사니까, 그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 짝짓기여도 다 뜻이 틀리다는 거죠. 을사로 오느냐, 신사로 오느냐, 기사로 오느냐, 그죠?
네.
그 중에 가장 좋은 생기를 전파시키는 게 을사라는 거죠. 다 틀리죠? 이제 간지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중에 공부할 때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갑목이 근거를 두고, 그 갑목의 근거를 두고 을목은 이 좌우로 쫙쫙 펼쳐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갑목이 상하는 거는 근본이 상하는 겁니다. 을목을 상하는 거는 그냥 근본이 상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갑목이 혹은 인목이 다치는 거는, 혹은 갑목, 인목에 수기가 없어갖고 말라 비틀어지는 거는 안 좋은 거예요. 아까 그 사주 뭐였죠? 기사 갑인, 아니, 이 갑인 기사였나요? 갑인 기사, 그죠? 갑인 기사, 그렇게 되면 이 갑인 기사 그러면은 갑인이라는 가장 중요한 뿌리가 그냥 말라 비틀어져 버린 거예요.
음,
성장 자체에 문제가 생긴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기 그 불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계묘무오다. 그러면은 무계합하고 묘파하고, 즉 무계합으로 오화로 묘목의 성장을 갑자기 그냥 꼬들꼬들 말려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다리에 불구가 나오겠죠. 그죠?
네.
그걸 기교적으로 묘, 파네, 어쩌네, 저쩌네 이렇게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 아무 이유 없어요. 그냥 꼬들꼬들 말랐기 때문에 단명하는 거고, 꼬들꼬들 말랐기 때문에 뭐 몸이 불구가 되는 거고, 사주가 꼬들꼬들 마르는 게, 마르면은요, 이상한 일들 많이 일어나요.
음,
막, 이 단명은 물론이고, 이상하게 뭐 형이 어디 객사, 열 몇 살에 죽었다는 동 아버지는 뭐 어쩌고 저쩌고 했다는, 엄마는 어쩌고 저쩌고 했다는, 그거 다 수기가 없어서 그래요.
음,
사주 안에 수기가 없으면 이상한 일들이 마구 생겨요. 근데 수기가 많으면은, 물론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수기가 없는 것보다는 생명줄이 건들리는 건 아니에요. 수기 자체는 생명이기 때문에.
음,
그때는 삶은 거지 같을지라도 오래 살아요. 그러니까 옛날 책들 보면 뭐 목이 수를 보면 장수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장수하지 말래도 장수하죠.
<laughs>
그렇잖아요. 그죠? 뿌리를 깊이 내리는데 무슨 재미로 단명합니까? 그래서 갑목이나 을목이나 특히나 을목 같은 경우는 나 오래 살 거야 이래요. 왜냐하면 을목 자체가 생기기 때문에. 자기 죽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는 게 을목이에요. 그 자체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을목의 성향, 글자의 성향 자체가 생기죠. 질문해 보세요.
아까요,
네.
그 무병갑이 그 성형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성형을 하는 거는 병이 들어올 때 하는 겁니까?
그렇죠. 근데 그 구조가 짜일 때 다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까는 병화가 오면은 아무래도 꾸미려고 그러겠죠.
예,
또 그 무토와 갑목이 있을 때 병화가 오면은 이 갑목이 마르면, 저기 무토가 마르면서 갑목이 그 물 달라고 무토를 째버려요.
음,
근데 병화의 속성인 꾸미다라는 속성이 있으니까는 그 세 조합이 어떤 식으로 만나도 그 성형수술 혹은 이 성형수술이 아니라면은 이 상처, 몸에 흉터가 생기는 거예요, 그게.
음,
그러니까 인목이라는 것 자체가 흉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인목이 있다는 거는요, 수기가 없을 때 인목이 있으면은 거기에는 호랑이 한 마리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기 태양님 같은 경우도 월지에 인목이 있죠. 그죠?
예, 숙이 놓고.
예, 그렇게 되면은 내 몸 어딘가에 흉터가 있어줘야 좋은 거예요.
그렇지, 이마박에.
예, 그런데 드러나야 돼요.
예, 드러나 있어요, 이마박에.
예, 이마박에 드러나야 좋은 거예요.
음,
왜냐면 이 호랑이가 이마박에 드러난 거 보고 다시 잘 안 건드려요.
음,
근데 이마박이 아니고 안 보이는 데 있으면 또 물러와요. <laughs> 농담인 것 같죠?
음, <laughs>
아니에요. 진짜로 그래요. 그게 째버리는 거예요, 그게.
예,
인목 자체가 인사형이에요. 왜냐하면 수기가 없기 때문에 갑목의 생기가 점점 점점 병화에 의해서 말라 비틀어져 가거든요.
음,
그래서 인목 자체가 인사형이기 때문에 거기에 수술이라는 의미가 있는 글자예요.
예,
그래서 인목이 아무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이 형도 없는데 왜 인목인데 왜 의사지? 그렇게 할 때 당황하지 말고, 아하, 인목에는 인사형, 즉 이미 흉터라는 의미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건 나중에 다 저기 글자, 지지 글자 할 때 한 30개씩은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예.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봐요.
수고하셨습니다.